안녕하세요. 토끼땅콩입니다. 오늘은 도영님이 구매해주신 떡메모지 대량양도 영상입니다. 가격은 떡메모지 이십 권에 이만 이천 원에 드렸습니다. 택배비 포함된 가격이고요. 어, 먼저 여기 있는 떡메모지를 수봉에 싸서 그 다음에 포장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접어놓은 수봉에 포장을 해드릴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봉투에 다 싸드렸고요. 수봉을 너무, 너무 많이 접었네요. 이거를 이제 택배 박스에 넣어줄 건데 그 전에 손상되지 않게 한번 오피피에다가 수봉을 다 넣어줄게요. 네, 이렇게 포장까지 다 마쳤고요. 이거를 이제 박스에 넣어서 도영님께 보내드릴 건데 도영님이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셔서 저도 이렇게 매미 메모 시리즈를 선물로 보내드리기로 했어요. 네, 이렇게 담아서 이만 이천 원 떡메모지 대량 양도 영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